자, 이제 해. 찍어, 시아가.
다 보여드릴까요?
흘리지 않고. 어.
응, 여기 계란찜 통이 들어있습니다. 살짝 보여.
저, 시아가 더.
됐어요. 저어야 돼. 이제 더 쉽게 저어야 돼. 아이고. 이제 많이 섞어진 것 같은데 아직 섞어야 돼. 안녕. 해봐요. 이야! 짜잔, 짜잔, 짜잔. 여기, 여기 젓가락. 핑계 배. 저희 집에 획근비가 없어서, 여기 획근비가 없어가지고 그냥 젓가락으로 했어요. 레이디기 하면.
시아야, 두드리지 않고 저어야지.
음. 엄마 유튜브 찍는데 방해하면 어떡하려고.
응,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주는 거잖아, 엄마가.
그래도 유튜브 찍어야 돼.
아, 미안해.
자, 이제 우리 엄마가, 자, 엄마 얼굴 보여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가 뭘 나와주려고 하는데.
아니야. 엄마는 엄마 거 하고 있어.
뭐죠?
시아는 그거 해.
음, 엄마 그럼 그 다음 뭐를 하면 되죠?
계속 저어야 돼. 아직 덜 저었어. 잠시만, 시아야. 이거 뭐야? 잠시만, 잠시만. 이거 계란 껍질 아니야? 아이고, 계란 껍질. 그러니까 더 저어야 돼. 많이, 많이.
후. 어? 전화 왔네요. 잠시만요.
받아. 받아. 초록색 눌러. 어.
초록.